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 컨텐츠에서는 수시로 서성한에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의 내신과 비교과를 갖춰야 하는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내신과 비교과의 영향력이 매우 제한적인 논술을 제외하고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두 전형의 합격 확률을 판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내신 등급을 하향, 안정, 적정, 소신, 상향 총 5개로 나누어서 구간별로 합격 난이도를 제시해드릴 예정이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도 판단 기준을 명쾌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교과 전형과 달리 학교별로 평가 기준과 인재상이 모두 다르고 전형별 특징이 뚜렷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5단계로 나누지 않았고 여러분들도 직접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판단 지표를 제작해 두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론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곧 다뤄볼 합격 확률과 판단 지표에 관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방법은 메이저 리서치 수시 컨설팅 프로그램인 메이저 전략 솔루션에서 쓰는 방법과 완전히 동일하다기보다는 아주 많이 간소화 및 보편화시킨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이저 전략 솔루션 안내 공지에 상세하게 나와 있듯이 솔루션에서는 실제 대학교의 정량, 정성, 평가 방식과 마찬가지로 생활기록부 내 여러 정량 지표와 비교과를 연계하여 서류에 대한 신뢰도와 함께 여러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지표를 활용합니다. 다만 이러한 방법은 솔루션 진행자들을 위한 방법이기도 하고 소속 학교 양상에 따라 가지각색으로 발현되어 영상을 통해서 모든 내용을 전달하기에도 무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댓글 기반 모의 정시 컨설팅 컨텐츠처럼 개별성보다는 보편성에 집중하여 말씀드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서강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한양대학교의 순서로 정리된 내신 구간별 합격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성한 라인 역시 스카이와 마찬가지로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 할지라도 단순 내신 등급만 보지는 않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서강대학교는 비교적 정석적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을 운영하는 편이지만 성균관대학교의 경우는 학생부 교과 전형임에도 비교과를 20% 반영합니다. 그리고 한양대학교의 경우도 올해 성균관대학교와 비슷하게 전형을 변경했습니다. 그동안은 비교과도 반영하지 않고 최저등급도 적용하지 않아서 교과만 극단적으로 반영하다 보니 스카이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표가 나왔었는데요. 올해는 달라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성균관대학교와 비슷한 방향으로 전형을 변경했으니까 한양대학교를 지원하실 분들은 성균관대학교와 한양대학교의 표를 종합적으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별 개수당 지원 난이도를 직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별 5개 하향 지원의 경우 메디컬 를 제외하고 일반 학과 중 작년 커트라인이 가장 높은 학과의 70% 컷 이상을 의미합니다. 매년 입결은 변동하기에 하향 지원이라고 해서 반드시 합격하는 것은 아니지만 작년 기준 일반적인 모든 학과에 합격할 수 있을 정도로 합격 확률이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 4개 안정지원의 경우 최근 인기가 매우 높은 생명, IT, 반도체, 상경 계열 등의 인기 학과나 성균관대학교 반도체, 글로벌 경영, 글로벌 리더, 한양대학교 다이아몬드 학과 등 메디컬은 아니지만 특수한 학과의 작년 70% 컷 중간값 이상을 의미합니다. 즉 완전히 안심할 수는 없지만 합격 확률이 매우 높은 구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별 3개의 적정 지원은 전체 학과 작년 70% 컷 중 중간값 이상을 의미합니다. 이 구간의 학생들은 충분히 합격을 기대할 수 있지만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떨어져도 전혀 이상할 게 없고 붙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안정이나 하향 지원을 하나는 잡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별 2개부터는 합격이 쉽지는 않습니다. 비인기 학과 중 70% 컷 중간값 이상을 의미합니다. 가치관에 따라 견해 차이가 있을 것 같아 비인기 학과의 목록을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이 구간인데 지원을 희망하신다면 확실하게 인기가 적은 학과에 지원하거나 또는 확실한 하향 카드 하나와 함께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별 1개는 전체 학과 중 커트라인이 가장 낮은 학과의 70%가 기준입니다. 단 서강대 글로벌 한국학과, 성균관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등 너무 심하게 펑크가 난 경우는 제외했습니다. 합격 확률이 0%는 아니지만 이쌤은 지원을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별 0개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더더욱 추천드리지 않겠고요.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합격 확률을 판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져야 할 기본적인 마인드셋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바로 교과 전형을 쓰는 학생들은 바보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당연히 학생부 교과 전형 합격자만큼의 역량을 갖춰야 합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준이 다를 뿐 실력은 똑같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연히 학교에서도 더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뽑히는 전형만 남기려고 할 것입니다. 즉 나의 비교과 퀄리티가 최소한 나와 학생부 교과 전형 합격자의 내신 차이를 만회할 수 있어야 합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간소화된 비교과 판단 방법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성균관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나의 내신이 1.82등급이라고 가정해봅시다. 작년 수시 등급을 살펴보면 교과 전형의 합격자 내신 등급 중간값은 1.46입니다. 따라서 내가 합격하려면 내 비교과의 가치가 내신 1.82등급에서 1.46등급을 뺀 0.36등급만큼이 돼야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더 고려해줘야 할 것이 있습니다. 같은 학생부 종합전형이라 해도 내신을 더 중요하게 보는 학교와 전형이 있고 비교과를 더 중요하게 보는 학교와 전형이 있습니다. 똑같은 수준의 비교과라 해도 어느 학교는 훌륭한 비교과라면 내신을 0.5 이상 만회할 수 있다고 보고, 어느 학교는 아무리 비교과가 훌륭해도 내신 0.1 이상은 만회할 수 없다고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의 커트라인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이 내신 등급 차이가 곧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생이 부족한 내신을 비교과로 만회한 정도인 겁니다. 따라서 이 수치를 알면 특정 학교, 학과, 전형에서 평균적으로 비교과를 중요하게 보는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교과 전형의 내신 중간값은 1.46이었고 종합전형도 확인해보면 중간값이 1.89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차이인 0.43 등급이 바로 성균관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가 평균적으로 판단하는 좋은 생기부의 가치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나와 학생부 교과 전형 합격생의 평균 내신 등급 차이는 0.36 등급인데 교과와 종합 내신 등급 차이는 0.43 등급입니다. 즉 이를 나눠주면 내가 어느 정도의 생기부 수준을 갖춰야 합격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직관적으로 설명해 보자면 학생부 교과 전형 합격생의 평균 비교과를 0점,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생의 평균 비교과를 100점이라고 가정했을 때 내신 1.82등급을 받은 학생은 생기부 점수에서 83.72점을 받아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합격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같은 논리로 이 학생이 한양대학교 전기공학과에 합격하려면 77.94점을 받아야 합니다. 학생부 교과전형 내신 등급이 1.295, 학생부 종합전형 내신 등급이 1.97이기 때문입니다. 내 내신은 당연히 변하지 않았을 테니 1.82 등급이고요. 즉 내가 두 학교에서 모두 동일하게 비교과 점수 80점을 받는다고 가정한다면 성균관대학교는 83.72점을 못 넘었으니 떨어지고 한양대학교는 77.94점을 넘었으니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학교별로, 학과별로, 전형별로 몇 점을 받아야 하는지를 비교해보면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유리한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외에 해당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합격자 중 절반 이상이 특목고 또는 자사고 학생인 경우입니다. 최상위권 대학일수록 특목고나 자사고 학생이 많아서 예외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이번에는 서강대학교에서 예시를 찾아봤을 때 인기 학과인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의 50% 컷이 2.74등급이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학생이 비교과가 압도적으로 우수한 일반고 학생일 수도 있겠지만 자사고나 특목고 학생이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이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판단 지표를 그대로 사용하면 해당 학과의 비교과 중요성을 너무 과대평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와 같이 아무리 최상위권 대학의 학생부 종합전형이라 해도 합격생의 대부분은 일반고 학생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일반고의 비율이 낮은 성균관대학교가 42%를 기록했는데 이는 올해가 특히 낮은 수준이고 특목고와 자사고 비율이 높은 성균관대학교마저도 2022학년도에는 일반고 학생이 전체 정원의 총 56.2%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당연히 학생부 종합전형만 고려한 수치입니다. 한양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일반고 학생 비율이 49%로 절반의 1% 부족하고 서강대학교는 종합전형임에도 일반고 학생 비율이 55%로 절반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따라서 최상위권 대학의 학생부 종합전형이라 해도 일반고 합격생이 절반을 넘는 경우도 많고 그렇지 않더라도 절반에 매우 가깝기는 합니다. 즉 상위 50% 컷이 특목고나 자사고 기준으로 공시된 경우도 분명히 있겠지만 일반고 기준으로 공시된 경우도 충분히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50% 컷 중에서 일반고가 확실한 곳들만을 추려서 학교마다 평균을 내두었습니다. 물론 평균을 냈기 때문에 학과별 차이를 반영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하게 과 구분 없이 학교 전형으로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비교과가 내신을 극복하는 정도를 일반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학교와 전형이 같다면 평가 기준 자체는 똑같으니까 객관적인 요소는 달라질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비교과가 내신을 극복하는 수치는 저희가 미리 계산해 두었으니 따로 직접 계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서강대학교는 0.296등급, 성균관대학교는 0.592등급, 한양대학교는 0.362등급입니다. 한양대학교는 그동안 최저등급으로 인해 교과전형 입결이 높았고 이로 인해 종합전형과의 등급 차이가 더 벌어졌을 수 있는 점을 생각했을 때 성균관대학교의 비교과 중요도가 독보적으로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판단 지표를 활용하실 때 가급적 대학 어디가에 공시된 자료를 사용하되 그 자료에 나온 수치가 절대 일반고 학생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비교과의 실질적인 중요도인 Y-Z를 방금 말씀드린 등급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로 우수한 비교과를 가져야 하고 어느 학교 어느 전형이 가장 유리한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서성한 합격 확률 미리 보기 컨텐츠를 마치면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상에서 말씀드린 판단 지표와 저희가 실제 솔루션에서 사용하는 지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실제 솔루션에서 활용하는 지표는 소장님과 운영팀 차원에서 오랜 기간 꾸준히 개발 및 업데이트 해오고 있는 지적재산인데다가 전문적이고 어려운 내용이 많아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판단 지표를 알려드렸는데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도 직관적으로 지원 난이도와 학교별 유불리를 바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실제 솔루션에서는 조금 더 통계적이고 복잡한 지표를 활용한다는 사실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비교과 평가 기준도 학교별로 모두 다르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학교는 전공 적합성을 매우 중시하고 어떤 학교는 전공 적합성을 아예 보지 않습니다. 또한 전공 적합성 중에서도 전공 관련 교과 성적을 더 중시하는 학교도 있고 과목 선택의 위계를 보며 학생의 흥미와 적성을 더 중요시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마다 내가 받게 되는 비교과 점수가 다를 수 있고 이 또한 판단 지표와 솔루션에서 말씀드리는 유불리 차이가 나타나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오늘 컨텐츠에서 얻어가실 내용은 내가 모범 생기부와 비교했을 때 몇 퍼센트 정도의 점수를 받아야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기에 부족한 내신을 만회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컨텐츠가 수시로 서성한에 도전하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